그룹 러블리즈 출신 진, 본명 박명은 이 아르바이트 하는 근황을 공개했다. 진은 지난 이십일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장님 저 언제까지 출근해야 하죠? 아냐 그래도 재밌어라며 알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제가 탈출 물결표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이어 자칭 미인 알바생 출석 체크라는 재치있는 문구를 덧붙였다. 사진 속 진은 손으로 꽃받침을 한 뒤 셀카를 찍고 있다. 진의 뽀얀 피부와 화려한 이목구비가 돋보였다. 또한 발그스레한 볼터치가 귀여움을 더했다. 진이 속했던 그룹 러블리즈는 지난해 십일월 울림엔터테인먼트와의 전속 계약이 종료되며 해체됐다. 이후 진은 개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진은 어머니가 운영하는 스파게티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근황을 알렸다. 진은 지난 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저 시어머니가 조그만 가게를 오픈합니다. 오븐 스파게티 집이고요. 엄마라서가 아니라 정말 맛있어요라는 문구와 함께 가게를 정성껏 홍보했다. 한혜린 스타투데이 인턴 기자, 사진 버티컬 바진 에스엔에스, 시메일경제인 엠케이, 코, 마침표 케야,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애드블락 테스트, 와이.